스노우볼입니다. 예, 빗썸 애니메 코인 거래 이벤트 한 3,000원 정도 챙겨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에서 매장 결제 처음이신 분들, 아직 안 하신 분들께서는 웰컴 포인트 박스를 받아볼 수 있는데 최대 1.5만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건 한번 해야 평균적인 금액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니메 코인 airdrop 이벤트부터 말씀을 드리면 빗썸에서 거의 매일 진행을 하는데요. 이제 1월 31일, 2월 1일, 오늘, 내일 이렇게 거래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2일간 거래를 하시면 되고요. 거래한 모든 분들에게 여기 보면은 애니메 코인 n분의 1로 나눠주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지급일 2월 14일 금요일에 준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10,000명 정도 참여를 하면 333 애니메가 되고 이게 대략 한 22,000원 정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8만 명 정도 참여하니까 대략적으로 한 3,000원 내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오늘 내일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진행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잘 하고 계시죠? 5,100원 매수매도, 오늘 매수매도, 내일 매수매도 이렇게 진행하시면 간단하게 진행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카카오페이 웰컴 포인트 박스 이벤트, 포인트 박스 도착해서 여기 박스 눌러서 일단 포인트 받아봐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받은 지원금 가지고 이제 포함해서죠. 포함해서 매장에서 결제를 하고 총 6개의 웰컴 포인트 박스를 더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에서 3,000원 이상을 결제를 하면 웰컴 포인트 박스 2개 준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한 3번 정도 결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제 지원금 우선 먼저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매장 결제하시고요. 오프라인 매장 어디든 진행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도 가장 많이 가능성 있고 뭐 그냥 무난한 데가 편의점이겠죠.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결제할 때마다 포인트 박스 2개 준다 이렇게 돼 있어요. 6개 모두 열면 최대 15,000원 획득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최대 3만원 추가 적립, 이거는 좀 추가적으로 확인해 봐야 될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 180 동안에 매장 결제 이력 없는 고객들 참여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결제 지원금 한번 우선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3,000원 이상 결제하면 두 개의 웰컴 포인트 박스를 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개의 웰컴 포인트 박스 중 한 개는 카카오페이 앱에서만 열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1인 첫 3회 결제 시까지 웰컴 포인트 박스 최대 6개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이고요. 페이 포인트는 유효기간은 10일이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고요. 아까 이벤트 페이지에서 그 박스 모양 웰컴 포인트 박스 누르시면 이렇게 일단 받고 이 금액 이제 함께 이용해서 결제까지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